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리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골짜기와 평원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한 여자 집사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겉으로는 찡그린 얼굴을 할 때가 많았지만 실제로는 정이 많았습니다. 그녀는 근심과 염려가 많아서 교회를 사랑하고 아꼈지만 평안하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녀는 교회에서 지적할 불이 보이면 지적을 했습니다. 소리 없이 봉사하는 다른 성도들처럼 지적할 것이 있어도 조금 참으면 좋은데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녀가 교회에서 가장 많이 지적했던 것은 전기 문제였습니다. 그녀는 기름이 한 방울도 나지 않는 나라에서 왜 전기를 아낄 줄 모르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전등을 수시로 꺼서 교회를 어둡게 만들고 여름에도 에어컨을 수시로 껐습니다. 사람 자체가 인색한 사람이 아니었고 헌금도 잘했지만 전기 낭비에는 예민했습니다. 목사에게도 전체적으로는 존중했지만 가끔 지적을 했습니다. 남들 앞에서 그녀는 교회에 나오지 않는 두 아이를 자주 깎아 내렸습니다. 교우들은 그 아이들이 막된 아이인 줄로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실제로는 무난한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녀는 교회 나오지 않는 남편도 엄청 깎아 내렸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담임 목사의 책에 감동을 받고 교회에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믿음은 크지 않았어도 교회를 성실하게 하면서 교우들은 그 남편이 인격적이고 책임적인 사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속적도 많았고 그리고 내면의 따뜻함도 있었지만은 그렇게 늘 지적을 하니까 이마에 주름살이 펴질 날이 없었습니다. 목사는 그녀의 지적 습관을 없애려고 상처가 없도록 잘 말씀도 전하고 기도도 하고 대화도 많이 했지만은 결국 그녀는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큰 문제나 갈등이 있어서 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적 습관을 끊고 자신의 장점을 살려서 교회를 잘 섬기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해서 결국 교회에 불편을 주다가 자연스럽게 떠난 것이었습니다. 한참 후에 그녀는 자신이 떠난 교회와 목사가 참 좋았다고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속으로는 교회를 참 좋아했고 그리고 교회를 떠나서도 교회를 좋다고 했지만은 지적 습관을 끊지 못해서 교우들에게 종종 상처를 입히면서 교회를 어렵게 만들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지적 습관을 끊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어떤 신자는 오직 예수라고 수시로 언급하고 성령 충만과 영성과 은사를 과시하지만 지적 습관을 끊지 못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성령 충만이 아닌 과시 충만으로서 계속해서 인생에 문제가 생기게 만듭니다. 문제가 생기면 항상 남을 지적하기 전에 나를 먼저 성찰을 하십시오. 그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하고 성령 충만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할 때 예레미야가 기도 대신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내용이 나오는 본문입니다. 본문이 주는 교훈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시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 세 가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진실한 기도를 드리십시오. 어느 날 남유다의 마지막 20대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공을 받고 자기 성찰도 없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왕에게 하나님의 진노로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될 것이라고 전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불의한 상태로 기도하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암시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것보다 기도를 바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에게 기도 부탁을 하면서 기도 응답만 노리거나 무작정 달라고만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피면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응답하소서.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하소서. 지금의 어려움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감당할 힘을 주시고 아무리 어려워도 성도의 품위를 잃지 않게 하소서. 그렇게 성숙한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응답이 빨라지고 깊은 영성이 체질화되고 기도 응답 이전에 하나님의 기도하는 삶 자체가 복임을 깨닫게 되고 중보 기도도 능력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오지 선교사가 한 달에 한 번 읍내로 나와서 선교비를 찾아갔습니다. 오지에서 읍내까지는 왕복 하루길이었습니다. 어느 날 선교비를 찾아가지고 가다가 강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돈을 뺏기면 선교지 사람들이 한 달을 굶기 때문에 그는 사력을 다해서 도망을 쳤습니다. 그때 갑자기 한 무리의 군인들이 나타나서 강도를 쫓아내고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러한 체험 후에 그가 어떻게 그렇게 신기한 일이 생기게 되었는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유를 찾지 못하다가 언뜻 이러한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후방 선교지에서 누군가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구나. 하나님은 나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신기하게 역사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중보 기도는 지구 저편에 금방 도달하고 후대와 먼 미래까지 도달을 하게 됩니다. 기도를 게을리하지 마시고 삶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배가 큰 풍랑으로 요동치거나 비행기가 난기류로 크게 흔들리면 두렵지만은 기도하는 순간 그 두려움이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능력 있는 기도란 두려움이 사라지게 만드는 기도입니다. 성도에게 기도가 없다면 신앙생활은 위선이 되고 광대의 연극처럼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되 기도 과시는 최대한 삼가로 남 앞에서는 짧게 기도하고 혼자서는 길게 기도하십시오. 인격적인 성숙, 성결한 삶, 능력 있는 삶 등이 기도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복되게 살려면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는 마음의 골방을 가지십시오. 골방에서의 하나님과의 교제가 좋아지면 복의 인맥도 좋아지고 내일의 은혜와 복을 예비하는 삶도 좋아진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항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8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계속해서 9절 말씀 보니까 예루살렘 성읍에 살면서 죄악을 고집하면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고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면 산다고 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말은 결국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항복하라는 말입니다. 바벨론에 항복하면 포로 인생이 되지만은 하나님께 항복하면 참된 자유를 얻습니다. 사람 앞에서는 굳건한 의지를 가지고 살되 하나님 앞에서는 항복의 길이 행복의 길이 됩니다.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슨 말입니까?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작은 죄에도 예민해지면서 이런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얘야, 그러한 말과 그러한 생각과 그러한 행동은 삼가라. 이제 그를 용서하라. 그런 성령님의 음성에 나를 굴복시키십시오. 도저히 참지 못할 말을 듣고도 성령님이 참으라면 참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성령님이 용서하라면 용서하십시오. 주일 성수를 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봉사생활을 많이 해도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헛된 믿음, 죽은 믿음입니다. 왜 유다 백성이 멸망을 했습니까? 성령님의 인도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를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때로 성령님이 하시는 뼈아픈 지적을 진실한 회개로 받아들이십시오. 항상 나 자신부터 성령님께 순종하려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무리 개혁을 강조로 해도 자신이 빠진 개혁은 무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발라야 복된 하나님의 역사도 뒤따르게 됩니다. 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성찰하고 자기 개혁부터 시작을 하십시오. 기도할 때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길 기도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고 있는지를 살피십시오. 진리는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주어지게 되고 찾아지게 됩니다. 사람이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면 더 큰 것을 잃지만은 버려야 할 것을 버리면 더 큰 것을 얻습니다. 그 버려야 할 것 중에 최대의 것이 바로 자기입니다. 내가 죽으면 만사 평안이 이루어지면서 진리가 다가오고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의로운 약자 편에 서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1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유다 왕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12절 말씀 보세요. 왕의 핵심 책무는 정의롭게 판결하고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는 것인데 그 책무를 외면하면 하나님의 무서운 분노 대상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왜 예루살렘이 불바다가 되는 무서운 화를 당했습니까? 왕이 불의하게 판결하고 불의한 강자 편에 섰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역설적으로 의로운 약자 편에 서라는 말씀입니다. 성숙이란 의로운 약자 편에 서라는 마음이 커지는 것입니다. 문명의 발전이란 의로운 약자가 살 수 있는 환경이 확대되는 것입니다. 교회 발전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과학 발전도 중요하지만, 의로운 약자를 위한 사회 발전도 역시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빨리 빨리의 강자 중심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느리게 행동하는 장애인과 보조를 맞추려는 약자 중심적인 사고를 갖추는 것도 발전입니다. 한 전도사가 미국의 한인교회에서 교회 밴을 운전을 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어르신들이 다 탄 줄 알고 밴을 급히 출발을 시켰다가 한 어르신이 밴 좌석 사이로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그에게 새로운 운전 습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옆좌석에 누군가가 타면 그가 불안하지 않도록 최대한 방어 운전을 하면서 불안감이 들지 않게 운전하고, 특히 노약자가 타면 더욱 불안감이 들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운전하는 습관이었습니다. 운전대를 잡고 긴장해서 운전하는 사람과 옆에서 그냥 무방비로 앉아있는 사람이 느끼는 체감 속도는 크게 다릅니다. 그 사실을 이해를 하고 그는 혼자 있을 때는 빨리 달려도 차 안에 누군가가 타고 있으면 조심스럽게 운전을 했고, 어떤 일로 과속을 해야 될 때는 불안감을 덜어주려고 차에 함께 탄 사람에게 미리 말을 했습니다. 조금 빨리 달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차를 빨리 운전하면은 동승한 사람, 특히 조수석에 있는 사람에게 생기는 불안감이 운전자보다 훨씬 크다라는 점까지 생각을 해서 운전하고, 방어 운전까지 하는 배려심을 갖추면서 생활 전반에서 배려심을 키워 나가십시오. 현대인의 과속은 약자에게는 폭력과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기다려주는 삶을 훈련하고 남의 느린 발걸음을 이해하십시오.
건강한 청장년의 과속은 노약자에게는 위협이 됩니다. 약자를 경시와 차별 대상으로 여기지 말고 존중과 섬김 대상으로 여기십시오. 잃어버린 의로운 한 마리의 양을 소중히 여겨야 나중에 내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와 병자의 친구가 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레위기 23장 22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는 헐벗은 사람을 위해 추수 때 밭 한 모퉁이를 남기는 율법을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인기가 있지만은 속으로는 외롭습니다. 그가 찾는 사람은 계산이 없는 신실한 친구를 찾고 있는 것이죠. 만약 누군가가 난폭하게 행동을 한다면 그가 지금 외롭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바쁘게 살려고 하지 말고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이 보내는 외롭다는 사연을 잘 포착해서 시간을 힘써서 내야지, 그리고 함께 있어 주어야지 그게 복된 믿음입니다. 자유도 소중한 것이지만 사랑의 매임은 더욱 소중한 것입니다. 남의 자유를 존중해주고 사랑으로 매일 줄 아는 사람이 참된 자유를 얻습니다. 즉 남의 자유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나의 자유를 제한하고 좋은 사람과 좋은 일을 위해서 기꺼이 종이 되려고 할 때 참된 자유를 얻습니다. 최고의 자유는 섬기고 배려하고 종이 되는 자유입니다. 자유를 내세워서 내 이익만 추구하려는 삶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듭니다. 손해를 감수할 줄도 알고 나의 몫이 적다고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내게 주어진 작은 몫에도 감사하면은 평안과 평화를 얻고 내일의 복도 얻습니다. 좁은 길에서 혼자만 먼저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얻어내려는 삶만 추구하지 말고 덜어내려는 삶도 추구하십시오. 발걸음이 느린 사람과 보조를 맞추면서 함께 걸으려고 하면은 행복의 크기도 커지고 삶의 무게는 훨씬 가벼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남에게 나와 함께 할 것을 강요하지 말고 자발적으로 나를 따르도록 감화력을 갖추십시오. 율법과 관습과 전통을 내세워서 판단하거나 지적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것을 자꾸만 들추면은 문제가 해결되거나 잘못이 고쳐지기보다 오히려 마음이 더 불편해지고 황폐해집니다.
왜 똑똑한 부모가 자식을 버린다라는 그런 말이 생겼습니까? 내가 속을 줄 알아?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들추고 쑤시고 잘못을 지적하니까 더 나빠지는 것입니다. 판단과 지적으로는 좋은 교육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복받는 삶의 출발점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와 허물과 약점을 인정하는 것이 출발점이 되어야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존재가 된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한 인정과 회개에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회개 고백과 무능 고백부터 하십시오. 문제 해결과 복된 삶을 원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항복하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때로 억울해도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는 마음으로 침묵할 줄 아십시오. 그 침묵 시간에 놀라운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사람이 가장 침묵하게 될 때는 잠잘 때입니다. 그때 많은 병든 부분이 신비하게 치유가 됩니다. 그처럼 하나님만 바라보고 침묵하면 가정회복, 일터 회복, 관계 회복, 존재 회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모든 역사를 침묵하며 이끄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나도 침묵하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더욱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문제 해결과 회복의 역사가 신속하게 나타나게 하실 것입니다. 어느 날 야곱의 형 에서의 살해 위협을 피워서 야곱이 하란으로 도망칠 때 해가 저물게 되었습니다. 그 밤에 하늘을 이불 삼아서 돌베개를 하고 잘 때 꿈에서 하늘까지 닿은 사닥다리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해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 음성을 듣고 야곱이 깨어서 베개로 삼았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란 뜻인 베델이라 부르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고 11조 서원을 했습니다. 사람이 가장 고독할 때 가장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힘들 때 너무 힘들어하거나 서러워하지 마시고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십시오. 야곱의 하늘 사닥다리 환상은 지금도 내게 유효합니다. 그 환상은 지금 내가 준비되면 하나님께서 즉시 은혜를 내려 주실 것을 상정하고 내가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약속을 합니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은 이미 내게 펼쳐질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서 준비된 복을 내 것으로 만드는 복된 심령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진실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며 의로운 약자 편에 서면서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게 하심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이루어서 내일의 복을 예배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의 땅의 모든 족속으로 복받게 하는 이 시대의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성도 중에 일어나게 하셔서 마지막 때의 영혼구원과 영혼변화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루어 주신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할 때 강함 되시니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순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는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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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한 이름.